안녕하세요. 수루지 천년농원 해동봉입니다. 아, 오늘은 어, 아파트의 그 매입등, 그 센서등을 교체해야 하는데요. 이렇게 보면은 어, 센서등이 아파트 현관이나 로비 등에 많이 있거든요. 이것을 이제 고장 났을 때 그 자체적으로 이제 교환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거 이제 돈을 들여서 그 외부에 용역을 주면 좋겠지만은 이제 이거 하나 때문에 이제 외부 사람을 부르기는 뭐하니까 아, 직접 한번 가는 것을 그 얼마나 어려운지 쉬운지 이렇게 시험해 보면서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조명 가게 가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그 매입 센서 등이 있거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매입이니까 여기 이제 꺼내 보니까 이렇게 매입 등입니다. 그러면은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여기 보면은 아, 요거는 이제 고정하게 돼 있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고정하게 돼 있고, 여기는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이제 선이 있는데 그 이건 에이씨이기 때문에 그 플러스 마이너스가 필요 없이 이제 그 색깔만 그냥 구분해 가지고 해주면 되긴 되는데 뭐 바뀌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요거를 그 선을 여기 이제 그 연결 단자가 있으니까 연결 단자에 끼워 보겠습니다. 끼워 보고 이렇게 이제 하나 끼우고, 자, 요것도 하나 끼우고, 자, 그리고 이제 위에 올라가서 저거를 일단 빼 보겠습니다. 놔두고, 자, 요거를 자, 가볍게 이렇게 하면은 이제 살짝 이렇게 그 손을 넣으면은 가볍게 뺄 수가 있거든요. 아까 고정하는 그 스프링이 있습니다. 자, 고정하는 스프링을 잘 이렇게 그 해가지고 가볍게 이렇게 당기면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보게 되면은 그 선이 파란 거는 이제 접지선 같고요. 지금 이거고 지금 기본적으로 이 들어있는 거고 지금 구조가 틀린 것 같은데 우선 봐야 되겠네요. 자, 요거를 보면, 아, 보게 되면은 자, 여기 그 플러스 마이너스 연결하게 돼 있죠. 아, 요거를 이제 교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를 일단 이게 원래 안에 들어가 있는 건데 이게 이제 노출이 되어 있네요. 자, 요거를 빼고, 자, 이렇게 뺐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이제 뺐죠. 그리고서 아, 요거는 뭐 저 앞에 달려 있으니까 요거는 아예 빼면 되겠네요. 자, 여기 이제 뭐 색깔은 큰 의미는 없지만은, 자, 까만 거는 까만 거대로 이렇게 끼고, 자, 빨간 거는 빨간 거, 뭐 하얀 거는 이제 빨간 거에 끼도록 하겠습니다. 자, 꼈죠?
접촉이 지금 안 좋은 것 같은데, 저 어디가 지금 접촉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어, 다른 데 불이 들어와야 정상인데 지금 어디가 접촉이 들어오고 여기면은
어, 됐다.
안 들어올 일이 없어야 된다고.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아마 이제 주간 야간 그게 이제 조정이 돼서 그런 것 같은데, 이렇게 이제 주간에도 불이 들어오게 하려면은 거기 조정을 해 놓고요. 야간에만 이제 낮에는 환하니까 이게 안 켜지게 하고, 뭐 일몰이 됐을 때 이렇게 켜지게 하는 방법, 그거는 이제 뒤에 단자로 조정하면 되겠습니다. 아, 이상으로 그 센서등 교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